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1월 17일 화요일입니다. 신랑도 아침에 오후 출근을 하고 저는 오늘 쉬는 날이라서 친정 엄마가 집에 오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원래 엄마랑 데이트하려고 했는데 또 이것저것 뭘 만들어서 오신다고 잡채랑 제가 진짜 좋아하는 육개장 여기 두 개 만들어서 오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지금 40분 정도 있으면은 도착하실 예정이라 씻고 나갈 준비합니다. 간단하게 밥은 집에서 먹고 나가려고요. 그래서 카페에서 같이 있다가 데이트 오랜만에 하고 그러려고요. 사실은 평일에 제가 일을 하고 막 그랬어서 평일에는 거의 만날 수가 없었고 진짜 오랜만에 같이 데이트하는 것 같아요. 근데 결혼하고 나면 더 그 부모님에 대한 감사함이 배가 됩니다. 몇 배가 돼요. 그리고 결혼한 지 뭐 얼마 제가 되진 않았지만 아, 내가 진짜 부모님께 큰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왔구나 이런 게 막 느껴지고 그게 다 이제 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그게 하나의 관심의 표현이었구나. 살아계실 때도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겠지만 살아계실 때 진짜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 그리고 사랑한다는 표현 그런 걸 아끼지 말아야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진짜 많이 느끼거든요. 맨날 화장은 전 똑같이 합니다. 그리고 뭔가 다른 걸 올려도 결과물이 항상 똑같아요. 화장에는 사실 큰 관심이 없어서. 그죠? 그럼 여러분, 저는 마저 출근이래. 마저 외출 준비하고 올게요. 안녕.
짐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내려갈까 우리가?
응.
엄마 전화 올 거야.
여름 나왔대?
이뻐. 외국인 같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나 쓰레기 버리고 올게. 왕.
잠깐만. 민경이 엄마 닮아서 운전 잘하는구나.
우리 엄마 주차왕. 마미! 엄청 이쁘게 하고 왔네? <laughs>
가자. 아이고, 출근 늦게 하는 날이야?
네.
음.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laughs> 최고. 우와, 맛있겠다.
뭐야? 고살인가?
잡채 같아.
아!
우와, 엄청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다.
아우, 너무 맛있다. 항상 해주실 때마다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육개장 해주신다고 얘기하고 나서부터 엄청 신나 있었어요. <laughs> 이거 좋아하는 어머니 잡채.
같이 이제 점심 먹고 커피 마시러 가요. 예쁘다.
완전 멋있어, 오늘.
어머.
아, 여기 오니까 너무 더 멋있네.
진짜 좋다. <gasps> 이거 어떻게.
이거 밟을래.
<laughs> 와.
이거
응.
은행잎은 다 모아.
그래?
모아갖고 이런 하수구 뭐 그런 데 있잖아. 응. 그런 데 넣으면 모기 유충 그게 다 죽어.
그래.
음. 그래서 이거 다 모아가는 거야. 그리고
아, 그래서 모아가는 거구나.
나뭇잎이랑 또 거름으로도 쓰고.
그 옷 입으니까 엄마 엄청 아담해 보인다.
그래?
응. 예뻐요.
Thank you.
예뻐요.
엄마, 이 꽃 어쩜 이렇게 초록색이야?
진짜 초록이다.
응. 아.
아, 아이고.
<laughs>
이게 시그니처 초콜릿이세요. 감사합니다.
기념 빵 사서 집으로 갑니다.
마스크.
풀이 이뻐요.
우와, 이뻐.
너무 이쁘다.
우와, 우와, 우와.
와.
니네 거기다 이렇게
응.
전경을 보면서.
<laughs> 이제 집에 갑니다.
와, 너무 좋아.
<laughs>
지금이 진짜 이쁘다.
엄청 좋다.
아.
이것저것 드로잉을 좀 그려보려고요. 아침에 조금 그리다가만 <laughs> 신랑이랑 제 모습. 눈, 코, 입은 안 그렸어요. 그냥 외곽만 좀 그려봤는데 어떤 걸 또 그려볼까요? 살짝 그려봤습니다. 이분이 그린 건 이런 거. 그냥 요즘 힐링용으로 이런 거 그리는 게 재밌더라고요. 꽃을 든 모습. <laughs> 이런 것도 있고 괜찮나요? 저는 이제 편집을 좀 하고 책도 보고 이따가 영화 보려고요. 이거 맛있어요.
응? Good morning. 킬커버 이게 워낙 말이 많더라고요. 이게 좋다고 해서 이걸 샀는데 괜찮네요. 이거 우선 커버력이 굉장히 좋고 제가 산 거는 킬커버 광채 쿠션 2호 란제리입니다. 좋아요. 새소리. 아이스 먹고 싶은데.
오늘도 스타벅스를 방문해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핵심 방역수칙에 따라 안전거리 유지를 위해.
여러분, 이제 책을 좀 읽다가 시간이 돼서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오후에 외근 나갈 것 같아요. 신발에서 또각또각 소리가 엄청나요. <laughs> 외근 가는 길입니다. 점심 먹고 바로 나왔어요. 아, 허리야.
다른 열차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 더워. 수리방에 겉옷을 맡겨놨어요. 너무 더워서.
거래 출력해드려야 되나요?
아니, 필요 없어요.
메일로 가면 되죠?
예, 메일로 저기 세무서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네네.
이제 퇴근을 합니다. 갑자기 당 떨어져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쉬겠습니다. 신랑은 요즘 야근한다고 해서 저 혼자 가서 육개장 끓여 먹으려고요. 엄마표 육개장. 오늘은 편집을 좀 해야겠습니다.
말 이뻐서?
천사.
저는 그냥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많이 쓰는 걸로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면 제 마음을 그대로 고백하는 거예요. 내 상황과. 그리고 거기에 이제 날짜도 적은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지금 먹으려고? 아, 따뜻해. 오빠 손 왜 이렇게 따뜻한 거야? 아, 신기해. 아이고.
티 오늘 뭐 마실까요? 따뜻한 자업을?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이제 지금 8시 56분이고요. 조금만 있다가 이제 출근할게요. 내일부터 제가 이제 뭐 듣는 수업이 있어요. 다음 주까지. 그래서 2주에 걸쳐서 듣는 게 있는데 기대가 많이 돼요. 예전에도 듣고 싶었는데 뭐 토요일에 일하고 또 평일에도 일하고 하느라 들을 시간이 없었어요. 시간이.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네. 참 맛있겠다. 아까 열례 해주세요.
이거?
응. 그거랑
응. 족발 맛있다.
어머. 우리에겐 이게 있지. 신난다. 신난다.
Understand.
소리 좀 킬까?
아니 약간 그 다 보라색 있는 게 좋아. 살짝 물로만 해, 여보.
보라색 있는 게 좋아?
응, 다 하나는 거 말고.
흙이 있어 근데. 그건 어떡해?
어차피 껍질 까먹으니까.
넌 여보 흙 먹는 거 싫은데.
알았어. 아, 오늘은 zoom 강의.
이게 좀 아쉽다.
노브랜드.
여기 있다.
여기다.
찾았다.
엄청 좋은데? 이렇게 무인으로? 오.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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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그 초코 버터샌드 먹었는데.
먹고 싶은 거 사, 이거.
기대 여기까지. 그래. 양심상.
하나 주세요. 귤 먹자.
향은 진짜.
딱 맛있다. 이거 먹어볼래? 갑시다.
밥 먹고 있어.